야, 이번 주 주간 업데이트 뭐야?
나도 몰라.
넌 아냐? 나도 모르는데.
안녕하세요, 두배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좀 뭐가 바뀌었네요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재밌으셨나요? 재미없었으면 어쩔 수 없고요. 자, 그럼 주간 업데이트 소식을 말씀드리기 전에 이번 주 주간 업데이트 자료 수집 중 도움을 주시려고 했던 굿데이님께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세션을 옮기면서 아이디 뒤에 숫자를 기억하지 못해서 초대를 드리지 못했습니다. 도움을 주시려고 오래 기다리셨을 텐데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번에 제 생방송 때 오시게 된다면 우선적으로 시참을 통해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천이십 년 삼월 십이일 주간 업데이트 소식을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세 배 이벤트 소식입니다. 락스타 생성 작업 대적 모드 탭에 있는 데드라인이라는 작업이 세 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쇼타로라는 오토바이를 타고 진행하는 작업이고요. 운전을 시작하면 뒤에 꼬리가 생기는데 그 꼬리에 상대편을 닿게 해서 처리하면 이기는 경기입니다. 할 게 없으실 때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다음으로 비즈니스 배틀이 세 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공개 세션이나 초대 세션에 세 명 이상의 인원이 있다면 자동적으로 발생하는 이벤트입니다. 이벤트가 발생하게 되면 미니맵에 표시된 포인트로 이동해서 물건을 가지고 나이트클럽으로 배달하시면 끝나게 됩니다. 나이트클럽이 없으신 분들은 특정 포인트가 생기게 되니 그쪽으로 배달하시면 되고요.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 작업이니까요. 이런 게 있구나 정도로 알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할인 소식입니다. 클럽하우스의 커스텀 바이크샵이 삼십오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클럽하우스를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 편의상 추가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지만 저는 클럽하우스를 거의 들어가지 않고 주변에 또 차량 개조샵이 가까이 있기 때문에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이 부분 고민해보시고 구입 여부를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바이커 사업장이 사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바이커 사업장은 코카인, 필로폰, 위조지폐, 마리화나, 위조서류 총 다섯 가지의 사업장이 있는데요. 저는 일단 코카인 사업장을 구입해서 운영해 보시고 이거 할만한데? 라는 생각이 드실 때 그때 필로폰과 위조지폐 사업장까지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섯 개 전부를 추천드리지 않는 이유는 시간 대비 수익이 정말 좋지 않기 때문이죠. 물론 나이트클럽 연계 목적으로 구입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직접적으로 운영하실 계획이 없다면 구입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러니 유튜브나 포털 사이트에 바이커 사업장 관련 자료들을 참고하신 뒤에 구입 여부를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바이커 사업장 업그레이드 비용 역시 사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바이커 사업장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꼭 하시는 게 좋지만 운영을 하지 않으시거나 나이트클럽 연계 목적으로만 구입하신 분들은 업그레이드를 하지 않으셔도 되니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동수단 할인 소식입니다. 레전더리 모터스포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웨스턴 램펀트 로켓 삼십오 퍼센트 할인, 오셀럿 로커스트 사십 퍼센트 할인, 시츄 하쿠초우 드래그 삼십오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쿠초우 드래그의 경우는 웬만한 슈퍼카보다 빠른 속도를 내는 오토바이입니다. 쇼타로와 항상 비교가 되는 이동수단인데 하쿠초우 드래그는 직선 최고 속도에서, 쇼타로는 밸런스에서 우위가 있는 이동수단입니다. 속도를 중요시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나머지는 뭐 그냥 그런갑다 하시면 됩니다요. 다음은 워스토 캐시앤캐리 할인 소식입니다. 그토록 기다리던 오프레서 마크 투가 삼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프레서 투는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물론 개조를 위해 나이트클럽과 테라바이트가 필요하긴 하지만 할인할 때 오프레서 마크 투를 먼저 구입해 놓으시고 추후 천천히 하나씩 맞추셔도 됩니다. 그러니 아직 없으신 분들은 이번 주에 구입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세 번째로 카지노 관련 소식입니다.
아, 우리나라에선 언제 돌리게 해줄 건데?
라고 생각하시는 럭키휠 최고 보상이 변경되었습니다. 지난주 최고 보상은 오버플로드 이모곤이었는데 이번 주는 나가사키 쇼타로로 변경되었습니다. 럭키휠을 돌릴 수 있는 분들은 이번 주 꼭 일 등 보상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어, 나는 언제나 돌려보려나.
마지막 소식입니다. 트위치 계정과 락스타 소셜클럽 계정을 연동한 트위치 프라임 회원은 삼월 십이일 주간 업데이트 이후부터 칠십이 시간 이내에 백만 달러를 지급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픽셀 피트 아케이드 부동산을 무료로 지급하며 돈 주고 구입하신 분들은 칠십이 시간 이내에 기본 부동산 금액을 환급해준다고 하고요. 페가시템페스타 팔십 퍼센트 할인, 바피드fmj 팔십 퍼센트 할인이 적용되며 이번 주 할인 품목에 추가로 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 트위치 프라임이 뭐예요?
라고 궁금하신 분들 계시죠? 쉽게 말씀드려서 매달 일정 금액을 내고 트위치에서 추가 혜택들을 받을 수 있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어, 그럼 지금 트위치 프라임 연동해도 백만 달러 주나요? 라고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 네, 됩니다. 기간은 삼월 삼십일일까지라고 락스타에서 언급을 했으니까요. 지금 연동하셔도 백만 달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단, 트위치 프라임을 사용하시려면 월 칠천 원 정도의 비용이 들어가며 해외 결제가 가능한 카드가 있어야 되니까요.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혹여나 백만 달러를 받고 싶어서 트위치 프라임을 결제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말씀을 드리자면 카지노 습격 한 판만 하시면 됩니다. 두 시간이면 백오십만 달러 이상을 벌 수 있고요. 솔플 유저분들 역시 두 시간씩 이틀만 발품을 팔면 벌 수 있는 돈입니다. 그러니 고민해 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선택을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오늘 소식 중 가장 중요한 내용은 네, 없습니다. 삼 주 연속으로 스페, 반반, 벙커 재고 판매로 고생 많으셨을 텐데 이번 주는 쉬어간다 생각하시고 여유롭게 게임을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슬슬 개학이 다가오고 있죠. 예상치 못한 상황으로 개학이 연기돼서 좋을 수도 혹은 싫으실 수도 있을 텐데 어찌됐든 개학은 다가오고 있으니 다들 준비 잘 하셔서 새학년 새학기를 잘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취준생분들과 직장인분들은 언제나 그랬듯 고생이 많으십니다. 힘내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마지막 주부터 사월 셋째 주까지는 제가 정말 바빠집니다. 그래서 생방송을 거의 못하게 되거나 하게 돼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밖에 못할 듯 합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